쟤는 레벨 문제가 아니야. 아예 못해. 둘이 듀오로 왔어.
야, 형이 서든 연습 좀 했잖아? 같이 이거 하면은 족바를 수 있을 거야. 내가 캐리해줄게.
네.
쟤도 써스냈잖아.
싸매.
싸매요, 싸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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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매, 싸매. 싸매. 아, 나 대처지. 어? 대처 의미가 없잖아, 이러면.
예고 같은 거 날리고 있죠.
일 층이란 소리지.
아, 뮤트 있어, 씨발. 아,
혼자서 가긴 조금 그런데.
아, 뮤트, 씨발.
대처 던져. 대처잖아.
여기 있다, 하나.
아, 퓨즈, 이 개새끼야. 아, 진짜 퓨즈, 씨발.
우리 인질전인데 퓨즈했네. 인질인당 퓨즈 박으면 다 죽어.
여기 smoke 두 개 뺐어. 이쪽 벽, 나 아까 죽었던, 나 죽었던 복도에 smoke 있어.
벽 뚫고 나온다.
어, 저기 smoke 있다. 계속 있어. 압박할게. 복도로 가서.
Good.
아, 진짜.
뭐야?
장애인이 장애인을 죽였어.
여기 smoke. Smoke 이거. 못 잡아, 혹시 못 도와주니, 누구?
여기 한 명 더 있어.
내가 지금 여기 쪼고 있잖아.
계속 여기 있어, 얘는. Smoke, 저 castle 막혔다. 여기 있을 건데, 계속.
Smoke 잡았어.
오케이. 오케이.
Castle 하나 더 있을 거야 아마 이 안에. Castle 안에 있어. 이 안에.
압박할게. 창가 쪽에 그 안에 있는 것 같아.
Last 펄스. 눈뽕.
뒤진다, 너. 아, 씨발, 진짜.
펄스 돌았구나.
<laughs> 저기 씨발 진짜 몇 개나 있는 거야?
아, 머리 아파. 아.
스모크가, 스모크가 너무.